비오면생각나는비오신부와 첫영성체와 함께하는 김대건 신부님 9일기도 그 셋째 날 주제는 고통받는 교회 돕기입니다. 기도 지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해받던 한국 교회를 위한 세계 보편 교회의 기도와 지원으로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사제로 양성되시고 성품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기도와 희생으로 세상 곳곳에서 고통받고 있는 교회들과 연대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작 성가는 가톨릭 성가 28번 불의가 세상을 덮쳐도입니다.
불의가 세상을 덮쳐도 불신이 만연해도 우리는 주님만을 믿고서 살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들 가는가. 어둠에 쌓인 세상을 천주여 비추소서.
일곱 번째 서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조선은 얼마나 불행한 땅입니까? 그렇게나 여러 해 동안 목자들을 여의고 외로이 지내다가 갖은 노력을 들어가며 가까스로 맞이한 신부님들을 일시에 모두 잃었으니 이 조선은 얼마나 불운합니까? 적어도 한 분만이라도 남겨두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모두 다 삼켜버렸으니. 요새는 박해가 멎어서 신자들은 조금 안정을 누리고 있지만 신부님들이 계시지 않아 마치 목자 없는 양떼처럼 탄식하며 방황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들으며 서간의 내용을 음미해 봅시다.
모든 것이 어둠에 덮인 이 밤을 헤매며 주님 당신을 찾습니다. 한결의 빛조차 뚫고 나올 수 없는 이 밤, 제 곁은 오직 어둠뿐이니 어느 곳에 기대어 쉴 수 없는 우리에게 따뜻한 주님의 그 사랑을 주소서. 그 누구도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하느님 우리에게 주소서. 오 주 하느님, 자비로서 안으소서. 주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이 어둠을 비추소서. 우리 영혼 저 깊은 곳에 주님의 생명의 빛 끝없이 비춰주소서. 이 어둠을 비추소서. 우리 영혼 저 깊은 곳에 주님의 생명의 빛 끝없이 비춰주소서. 끝없이 비춰주소서.
하느님 아버지, 아직도 종교의 자유가 제한되거나 박해와 차별로 고통받는 전 세계의 많은 교회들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난한 지역 교회들을 봉헌하오니 자비를 베푸소서. 고통받고 있는 교회의 모든 신자가 모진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하느님 나라의 승리를 믿은 김대건 사제를 본받게 하시고 한국 교회에 베푸신 온갖 복을 저희가 그들과 기꺼이 나누도록 이끌어 주소서. 함께 읽는 김대건 신부님의 마지막 서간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는 세상에 내려와 친히 무수한 고난을 받으시고 괴로운 가운데에서 거룩한 교회를 세우시고 고난 중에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세상 풍속이 아무리 치고 싸운다 한들 교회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 승천 후 사도시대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교회는 두루무수한 어려움 중에 자라왔습니다.
거룩한 교회를 고난 중에 자라게 하셨음을 굳게 믿을 수 있는 은총을 주시도록 김대건 사제의 전구를 빌며 기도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상으로 9일 기도 중 셋째 날 고통받는 교회 돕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